어? 어? 그러면 그 컬링 로빙스루 베론 나오겠네. 컬링 로빙스루. 어, 일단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과연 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 보인수님인데? 보인수님도 지금 보려고 하는 거네. 음. 어, 자, 한번 가볼게요. 바뀌었다고 컬링 로빙스루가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볼게요. 뛰는 상황 있으면 이거 그냥 일단 큐더비고, 그냥 큐더비고, 일단 베론의 큐더비 볼게요. 아래쪽. 뭐가 컬링 로빙스루요? 뭐 어떻게, 혹시 컬링 로빙스루 다른가요? 아, 네. 뭐야, 이거 오류 아니야? 아, 이건가 보다. 오? 어? 이거 이건가? 휘냐나 낮고 가, 낮고 뭔가 어, 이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이건 아닌 것 같고. 어, 이건 같다. 이, 이건가 보다. 좀 약간 낮고 빠르고 약간 휘는 정도 다른 것 같은데? 뭔가 딱 받는 것 같긴 한데. 오, 오, 이거다, 이거! 이거다, 이거! 오! 이거다, 이거다! 여러분, 방금 봤어요? 큐더블유인데. 오, 오, 방금 거. 큐더블, 큐더블, 큐더블유야. 오! 오, 이거 괜찮다. 야, 그러면 이거, 그, 공간에서, 이거, 이거, 이거야, 이거. 이거야. 제트만 볼게. 어? 제트디 진짜 하향된 것 같은데, 약간? 휘는 게 조금 덜 휘네. 이거 봐. 휘는 게 좀 덜 휘어. 아니, 렉은 있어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뭔가 좀 받기 편하게 가. 어, 이거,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약간 낮고 빠르고, 낮고 빠르고 이렇게 가네. 오, 이거 뭐야? 야, 이거 잠깐만. 큐더충 오지게 생기겠는데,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큐더비, 큐더비 되게 좋아져요. 어? 큐더비 되게 좋아진다고. 옛날 막 큐더비 바로 나가고 했잖아요. 딱 발밑에 떨어지게끔 가. 음. 갑니다. 오, 이거 봐요. 이거 봐요. 되게 편하게 가지. 이거 되게 큐더블유가 되게 좋아져. 되게 좋... 뭐야?
뭔, 뭐 했는데 볼 돌리기야? 이게 박스 앞에서 스루, 로빙 스루 쓰면 되게 좋을 것 같다. 박스 앞에서. 와, 이게 되게 좋네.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약간 멍청이 돼. 패스 좋은 선수도 있잖아. 약간 패스 좋은 선수들이 패스하면은 기가 막히게 가네. 봐봐, 여러분들. 이런 것도 된다라는 거야. 봐, 봤지? 이런 것도 돼, 이제 플레이가. 보셨죠?
엑시스 장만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혹시 이런 거 큐더블로 되나? 어?
헤딩은 어떤가요?
지금 슈팅 보고 있어요. 제트디 한번 쳐볼게요. 감차 커브 좋은 사람들은 커브 좋은데? 어. 야, 근데 기가 막힐 것 같은데. 그리고 볼돌이 이게 그 약간 좀만 돌려도 어, 감차 괜찮은데? 어, 그런 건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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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빙스로 굉장히 좋죠. 헤딩 봅니다. 역시나 뭐 크로스 헤딩은 수비수와의 경합 시에 조금 수비수와의 경합 시에 조금 하향된 거지, 어, 노마크 헤딩 같은 경우는 전혀 하향된 거 아닌 것 같아요. 이 좋은 점은 큐더블유가 이런 게, 이런 게 좀 좋아졌다라는 거다. 봐봐, 큐더블유 되게 좋아졌어.
형님 코너킥 상황 보고 싶습니다.
어, 이따 보여줄게. 와, 이거 괜찮다. 스루. 와, 큐더블유 굉장히 좋아지네. 그리고 약발, 이거 큐더블유입니다. 와, 큐더블유 너무 좋다. 다 큐더블유야. 그리고 빠른 교체. select 키와 스타트 버튼 누르면 이렇게 빠른 교체 나옵니다. 예. 다시 누르면 들어가고요. 자, 경기 중에도 빠른 교체를 할 수 있다라는 거야. 굳이 안 써도. 전술을 바꾸는 게 아니라 선수만 바꾸고 싶으면. 야, 근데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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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큐더블유 보세요, 여러분들. 큐더블유. 약발 제트디. 어? 약발이 확실히 상향됐네. 야, 일단은 뭐 지금 계속해서 큐더블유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큐더블유, 다시 아래로 큐더블유. 아, 이런 건 안 되는구나. 아래쪽 가고 주고 큐더블유. 와, 이거 스루가 진짜 너무 좋은데? 오, 뭐야? 어? 이거 경합이, 헤딩 경합이 이게 수비수한테 우선권을 주네. 즐라탄 바보 됐거든요, 방금. 자, 일단 코너킥도 왔어요. 코너킥 한번 적패 한번 해볼게요. 적패. 적패. 어? 뭐야? 여기 저기가 있어. 저 운인, 우연인 것 같은데? 아, 요거 봐. 이 큐더블유 굉장히 좋아.
어? 제트디, 어, 제트디 아니었나? 경합 상황 헤더. 약간 그 경합 시의 헤딩이 좀 약간 공격수가 바보가 된 느낌이에요. 약간 보면은 우선권이 예전에 공격수한테 있다라고 보면 지금은 수비수한테 있는 것 같아. 로빙볼에 대한 경합 상황에서 있는 그 헤딩이, 즐라탄 이거 내가 봤을 때 즐라탄 필요가 없는데? 즐라탄보다 진짜 빠른 선수들이 훨씬 좋을 것 같아. 이게 만약에 된다면. 근데 몰라요. 또 이렇게 될지 또 안 될지는 또 모르는 거라 아직 본섭에서는. 애슐리형으로 내가 한번 크로스 올려볼게. 약발. 약발 크로스. 이거 봐. 이거 봐. 야, 약발 크로스도 약발이 확실하게 상향이 됐네. 약발이 소폭 상향이 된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일단 크로스 한번 올려보고. 조금 전에도 수비수가 땄어요, 헤딩을. 이게 약간 우선권을 수비수한테 주는 것 같아. 공중볼 우선권을. 이런 것도 바로 큐톱 찔러버리고, 큐톱이 되니까. 이런 것도 보이자마자 이런 식으로 큐더블유 바로 찔러버린단 말이야. 주고 이런 것도 바로 큐톱. 큐톱이 굉장히 좋아지니까. 바로 슈팅. 지금까지 그 커서는 좀 안 바뀌는 것 같은데? 어, S 안 바뀌어. 제트디. 어, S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이 정도면? S 괜찮아요. S 헤딩 잘 됩니다. 커서 변경 안 돼요. 방금도 S만 계속 난타 했거든요. S 괜찮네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였는데. S로 다 됩니다. S로 다 돼요. S로 다 됩니다. 큐톱 굉장히 좋고요. 야, 이거 키보드 할만해진다. 골킥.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야, S 괜찮아 이거. 야, 이거 키보드 분들한테 완전 희소식이다. 안 바뀌어. 야, 미키는 원래 헤딩이 안 좋아. 어. 미키는 원래 헤딩이 안 좋아. 와, 야, 잠깐만. 키보드 괜찮아졌는데? 커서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야, 이거 진짜 키보드 분들한테 완전 희소식. 야, 이거를 이제 고치나? 진짜로? 이걸 이제 고치나? 아, 일 차 테스트, 테스트 서버, 어, 오, 일 차.
어, 일단은 확 달라진 건 첫 번째가 curling lobbing through. 어, 요게 지금 생겼는데 확실하게 큐더블유 패스 상향된 걸 뭔가 가-, 휘어지고 낮고 빠르고 패스, 어, 그 다음에 패스 능력치가 감아차기는, 어, 여전히 커브가 좋은 선수들은, 좋은 선수들은 감아차기 잘 들어갑니다. 예. 자, 세 번째가 공중볼, 그 크로스, 어, 크로스 헤딩. 어, 요거는, 어, 크로스가 너프되진 않았는데 헤딩을 수비수가 붙어있으면, 수비수가 앞쪽에 붙어있으면 헤딩이 이상하게 돼. 공격수 헤딩이 헤딩이 이상함. 그 다음에 네 번째가 패스, 약발, 약발 패스. 약발 패스 확실하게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확실하게 체감할 수 있을 정도로, 있을 정도로 체감되고 됨. 고로 이게 확실하게 체감이 되면서 패스 미스가 많이 줄어듦. 줄어듦. 어, 많이 줄어듦. 빠른, 어, 빠른 전개가 가능해. 수비수 좀 똑똑해진 느낌? 느낌. 확실하게 좀 똑똑해진 느낌이 있었어요. 예, 그리고 종합적으로 보자면 패스 미스가 줄어들었고, 어, 아! 여덟 번째 존나 좋은 거 있다. 종합, 종합 가기 전에 여덟 번째 적패 코너. 약간 적패 코너가 확실히, 어, 느껴질 정도로, 체감될 정도로 많이 줄어든 것 같음. 패스미스가 줄어들어서 공격 템포가 빨라진 거야. 왜냐면 예전에는 우리가 약발 패스미스, 그다음에 갑자기 말도 안 되는 패스미스, 그런 것 때문에 공격 빨리빨리 가져가는 게 되게 힘들었어. 피파 온라인 쓰리 때처럼 빨리빨리 상대방 진영으로 가는 게 힘들었다고. 무슨 말인지 알죠, 여러분들? 겪어보셔서 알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확실히 공격 템포가 패스미스가 줄어들면서 확실히 빨라졌고, 역을 패스미스가 줄어듦과 동시에, 어, 패스미스가 줄어듦과 동시에 큐더블유, 큐더블유도 정확성도 매우 높아졌기 때문에 어. 그리고 curling lobbing through라는 그런 공격 작업에 의한 패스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확실히 공격 템포 확실히 빨라졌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리고 수비 아이, 수비의 에이아이가 조금 똑똑해진 느낌이라 공격에 더 신경 쓸 수 있게 돼요. 됨에 따라 확실히 게임이 조금 더 좋아 하는 맛이 남. 물론 패치 후에 다시 안 돌아간다는 가정하에 어, 갑자기 또 뭔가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갑자기 뭔가 또 다시 돌아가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거만 아니라면 지금의 테섭이 조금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어, 요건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가장 중요한 거 빼먹었다. 가장 중요한 거 키보드. 와, S 헤딩 축하드립니다. 진짜 키보드 해봤는데 이질감 전혀 없었고 그냥 S 헤딩, 예, 이건 정말 축하드립니다, 키보드 분들. 예, 그동안 그, 그동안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예, 예. 다른 어, 요거에 의한 어, S 헤딩에 의한 다른 오류만 발생하지 않는다면 어, 저는 저는 키보드를 했는데 저는 키보드를 잘 못하지만 이질감 전혀 없었어요. 조금 만족도는 있었어요. 본섭보다는 확실하게 만족도가 있었고, 음, 어, 여러분들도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면 어, 조금 더 괜찮다라는 느낌을 확실히 받으실 것 같아요. 어, 이 차가 좀 기대가 됩니다. 예, 이 차가 좀 기대가 되고, 음, 또 이 차가 되면 또 한번 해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